안녕하세요, 서미입니다. 오늘은 가을맞이 데님 룩북을 준비했어요. 첫 번째는 허리에 커버밴드가 들어간 스트레이트 데님진이에요. 밀리언코르에서 제작한 가을 신상이에요. 라인이 정말 슬림하게 잘 빠졌죠? 상의는 올데이룸의 볼레로 halter neck 세트를 착용해볼게요. 어때요? 슬림한 스트레이트진의 화이트 상의로 깔끔하고 여성스럽게 코디해봤어요. 데님은 역시 뒷모습이 중요하죠. 이 top은 언밸런스한 밑단이 포인트예요. 꼬임 디테일의 볼레로의 halter neck inner가 여성스러우면서 볼륨감 있어 보이더라고요. 특히 밀리언코르 데님은 힙라인이 너무 예뻐 보였어요. 베이직하면서 디테일이 흔하지 않은 청바지의 흰 티 코디예요. 두 번째 데님도 소개해드릴게요. 이번엔 정말 유니크한 디자인의 데님 팬츠예요. 모노그램 레이저 포인트로 전체적으로 브랜드 로고가 들어가 있어서 정말 고급스럽더라고요. 깔끔한 스트레이트 핏이에요. 지난 여름까지 통바지, 와이드 팬츠가 대유행이었다면 올 가을엔 이런 스트레이트 라인이 주목받고 있어요. 어때요? 별다른 노력 없이 데님 하나로 포인트가 되는 코디죠? 데님을 고를 땐 핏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굿덴 데님은 24부터 32까지 나와서 체형에 딱 맞게 고를 수 있어요. 데님에 포인트를 줄 때는 이렇게 깔끔한 폴라티나 티셔츠로 코디하면 좋아요.
고급스러우면서 트렌디한 디자인의 데님 코디입니다. 이번엔 그레이 컬러의 bootscut 팬츠 보여드릴게요. 컬러감과 라인이 너무 예쁘죠? 이름도 라인 저격 그레이진이에요. 니썸에서 자체 제작한 데님인데요. 깔끔한 핏이라 dailylook으로도 딱이더라고요. 밑위가 긴 high waist에 발목이 살짝 드러나서 다리가 정말 길어 보였어요. 무려 10,000장 넘게 팔린 베스트셀러인데 그 이유를 알 것 같죠? 이번엔 레트로한 감성 물씬 풍기는 데님 소개해드릴게요. 앞 포켓에 포인트가 들어간 부츠컷 팬츠예요. 굿덴만의 시그니처, 같은 원단의 패치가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죠? 상의는 올데이룸의 rabbit crop 반팔 니트예요. 여름에 과한 crop티를 입었다면 가을은 이렇게 보일 듯 말 듯한 crop을 입어주세요. 어때요? 레트로한 느낌의 데님 코디 완성!
이번엔 조금 더 편안한 느낌으로 변신해 볼게요. 귀여우면서 부담스럽지 않은 dailylook 코디예요. 니썸에서 자체 제작한 그레이 컬러의 hidden banding 데님이에요. 밝은 그레이 컬러에 복숭아뼈까지 오는 기장감이 발랄한 느낌을 줘요. 이 상의는 헤어츠에서만 판매하는 울 dyeing 가디건이에요. 컬러감도 너무 예쁘지만 소재가 정말 좋더라고요. 맨살에 닿아도 부드럽고 포근한 느낌이었어요. 단추와 끝단 디테일도 늘어짐 없이 깔끔하죠? 데님은 무려 2만 장, 가디건은 10차 reorder 제품이에요. 베스트셀러는 다 그 이유가 있지 않나 싶어요. 다섯 번째 코디는 완전 변신해 보겠습니다. 짠! 드디어 데님 스커트예요. 어때요? 5살은 어려 보이는 캠퍼스 룩이죠? 맨투맨의 청치마는 진리죠. 먼저 맨투맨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문수권 세컨 제품이에요. 이 브랜드는 질 좋은 거 이미 너무 잘 아시죠? 오묘한 그레이 컬러에 레몬색 로고와 토끼가 포인트예요. 데님 스커트는 밀리언코르 가을 신상이에요. 생지 스커트는 옷장 필수템입니다. 진짜 여기저기 잘 입어요. 이렇게 딱 떨어지는 A라인은 정말 찾기 힘들더라고요. A라인 미니스커트는 다리가 훨씬 얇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요건 굿덴의 청가방입니다. 어때요? 맨투맨의 데님 스커트를 코디했더니 다리가 훨씬 얇아 보이죠?
여기에 오버핏의 청자켓으로 청청 코디도 보여드릴게요. 얼반 에디션의 펄 자수 워싱 청자켓이에요. 남녀 공용이라 오버핏 맨투맨 위에도 코디할 수 있더라고요. 어때요? 청청 코디 어렵지 않죠? 꼭 비슷한 컬러를 매치하지 않아도 스타일리시하게 청청 코디가 가능해요. 이런 돌청 자켓은 웬만한 코디에 다 무난하게 어울리거든요. 쌀쌀해지는 가을에 코디하면 너무 귀엽겠죠? 특히 백의 펄 자수가 유니크한 느낌이라 더 스타일리시해 보였어요. 이번엔 롱 데님 스커트 보여드릴게요. 여성스러운 느낌의 H라인 생지 롱 스커트예요. 커버밴드라 정말 편하더라고요. 생지 데님에는 모든 상의가 다 잘 어울리지만 이런 시스루 티셔츠를 코디하면 좀 더 여성스러운 느낌을 줘요. 가을 여자 느낌이 좀 나나요? 여기에 블랑앤 에클레어의 베레모로 포인트를 줘볼게요. 여성스러우면서 가을 느낌이 물씬 나는 롱 데님 스커트 코디였습니다.
이제 인사할 시간일까요? 아쉽네요. 그래서 마지막 코디를 가져와 봤습니다. 굿덴의 오피스 데님 시리즈예요. 오피스룩 느낌이 좀 나나요? 직장인들을 위해 제작한 사무실에서도 착용 가능한 데님 팬츠예요. 블랙에 가까운 짙은 컬러라 정말 출근할 때도 부담 없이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 저는 무엇보다 이 편안함과 신축성에 놀랐어요. 이것 좀 보세요. 이렇게 잘 늘어나더라고요. 이 정도 신축성이면 사무실에서 하루 종일 입고 있어도 될 것 같아요. 같은 컬러와 소재의 청자켓이에요. 세트로 입어도 예쁜 출근 룩이 완성됐습니다. 굿덴 제품은 복원력이 정말 뛰어나더라고요. 사무실에서도 입을 수 있는 고급스러운 데님 찾는 직장인분들께 강추합니다. 오늘의 가을맞이 데님 룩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